안녕하세요, 윈짐입니다. 오늘 제너럴 라인에 있는 파워렉을 써보려고 하는데 오늘 저랑 제 회원님 민석씨랑 같이 해볼 거예요. 민석 일로 와요. 일로와, 일로와. 같이 나오는 거야. 네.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이렇게 하는 거야. 네, 일단 먼저 해볼게요. 그냥 좋은 것 같아요. 예, 일단은 이거 버티는 게 4톤까지 버틴다고 하니까 180에서는 끄떡도 없겠죠. 일단 우리 회원님도 하는 거 볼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그렇지. 이러면 안 되는데. 나보다 잘하는 건데. 내가 잘해야 되는데. 이러면 안 되는데? 조졌네? 나보다 잘하잖아. 이 정도로 튼튼해요, 회원들이 쓰시기에. 그래서 놓치거나 또 이제 손에서 놓쳤을 때도 안전하기 때문에 윈짐 회원님들이나 또는 일반인들이 사용하기도 아주 좋아요. 스쿼트 rack에 있는 이런 것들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끌어올렸을 때 바로 그때 이제 높낮이가 조절 안 되는 키 크신 분들은 좀 약간 힘들죠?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위아래로 키 크신 분들이든 키가 작으신 분들이든 조절을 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뽑아 올리는데 제약이 없어요. 그리고 밑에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. 이 부분, 이 벨트 부분을 조절이 가능하니까 이제 고중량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하기에 너무 좋아요. 제가 이제 200kg 해볼게요. 200은 다르다. 하나, 둘, 오케이. 그래, 잘했어.